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해드리는 라디오, 데일리 라디오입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막 돌쟁이 된 아이 키우는 전업주부입니다. 이런 일 가지고 사연을 남겨도 되는 게 맞는 건지 수도 없이 고민했어요. 근데 정말 제가 미칠 것 같아서 글을 쓰지 않고는 못 견디겠네요. 남편 힘들까봐 저는 집안일 육아 모두 도움 없이 잘 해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힘들어 죽겠는 건 반찬이에요. 신혼이라 요리가 아직은 서툴거든요. 힘들게 반찬 만들어 놓으면 남편이 한 끼로 끝내버리니 일이 너무 많습니다. 6인용 밥솥으로 하루에 2번이나 밥을 해야 되고 휴일은 매 끼마다 반찬을 만들어야 해요. 거기다 한 번 먹은 건 절대 다시 안 먹어요. 입에 안 맞는 반찬도 절대 안 먹고요. 그럼 대량 만들어 놓은 거 다 버려야 해요. 고기를 2kg를 사면 한 끼에 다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남편이 너무 많이 먹어대서 환장할 것 같아요. 대패는 2봉지는 사야 한 끼예요. 김치찌개 같은 거 저녁에 한 솥 가득 해놓고 자면 아침엔 고기가 없어요. 저 잘 때 고기만 다 건져 먹더라고요. 차라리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게 경제적일 정도예요. 그냥 정말 너무나도 많이 먹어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인가 싶을 정도로요. 배달은 피자 라지 한 판을 시키면 저 한 조각 먹을 때 이미 피자는 2조각만 남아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너 다 먹으라면서 쳐다봅니다. 그래서 저는 늘 2조각만 먹고 피자가 다 끝나버려요. 치킨은 2마리를 시켜서 저 4-5조각 먹으면 신랑이 나머지를 다 먹어요. 그 와중에도 내가 어떤 부위를 먹는지 계속 곁눈질로 봐요. 식비 생각하면 짜증나서 죽겠어요. 근데 그 식비를 나보고 줄이래요. 우리 식비 너무 많이 나간대요. 어디 모임 같은 거 있어서 나가면 그런 자리에서 꼭 남편이 눈치 없이 우린 배달음식 시켜 먹으면 닭 2마리 시킨다고 자랑처럼 떠벌리고 다녀요. 당연히 사람들은 깜짝 놀라면서 쳐다보는데 왜 제가 남편이랑 같이 싸잡혀서 식신 취급받아야 하는지 억울해 죽겠어요. 뭘 먹던지 대짜를 시키고 양념 하나 안 보이게 싹싹 긁어먹고는 우리 진짜 많이 먹긴 많이 먹는다는데 신랑 입을 그냥 숟가락으로 찍어 누르고 싶은 심정이에요. 왜 자꾸 우리우리 거리는 거죠? 같이 엮지 좀 말라고 늘상 말해요. 니 혼자 다 먹은 거라 해도 계속 저 소리를 합니다. 햄버거 세트 2개 시키면 햄버거 뜯기도 전에 감자튀김 다 먹어버려요. 저는 감자랑 햄버거 같이 먹고 싶은데 그럴 틈을 안 줘요. 그리고 본인 햄버거 1분도 안 돼서 다 먹어버리고 제가 먹는 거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전엔 별 생각 없이 제가 먹다가도 좀 주고 했는데 지금은 꼴도 보기 싫어요. 그냥 딴 곳 쳐다보면서 우걱우걱 먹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배고팠나 보네 이래요. 그래서 제가 왜 햄버거 하나 다 먹어서 하면 웃겨 죽겠다는 듯이 깔깔거려요. 제가 기분 나빠서 왜 웃냐고 물어보니까 햄버거 뺏기기 싫어서 허겁지겁 급하게 먹는 게 너무 웃기대요. 그걸 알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쳐다본 거였다는 거잖아요. 저는 더 기분 나빠져서 바로 말했어요. 나도 내 몫은 좀 먹어야지 않겠냐고요. 모자라면 더 시키면 되는데 왜 남이 먹던 걸 한 입이라도 빼앗아 먹어야 분이 풀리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뭐 귀여워서 그렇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다 핑계 같거든요. 저희 신랑은 냉면집을 가거나 짜장면을 시키면 꼭 저한테 뭘 먹을지 물어보고 나서 시켜요. 그게 연애할 때는 제가 원하는 걸 먼저 물어봐주는 자상한 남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결혼해보니 알겠어요. 그냥 제가 시키는 거랑 다른 걸 꼭 시켜서 두 개 다 먹고 싶어하는 사람이었다는 걸요. 제가 비빔냉면을 시키면 신랑은 물냉면을 시켜요. 그리고 무조건 꽃배기로 시킵니다. 자기 거만 꽃배기로 시키는 게 아니라 제 거도 꽃배기로 시키니까 본의 아니게 저까지 잘 먹는 여자 돼서 쪽팔려요. 자기가 시킨 물냉면은 청소기로 흡입하듯이 허겁지겁 먹은 다음에 제 거 가져다가 먹고요. 짜장면 제가 시키면 본인은 짬뽕 먹고 이런 식이에요. 늘 허겁지겁 먹어요. 두 개 다 먹기 위해서 그러나 봐요. 급하게 먹으니까 캑캑거리고 그 와중에도 입으로 우겨 넣어요. 세트로 탕수육까지 시키면 탕수육부터 다 먹고 그때부터 개인 음식 먹기 시작해요. 제가 참다 참다 점점 감정적으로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저한테 뭐 먹을 거냐고 묻길래 기다렸다는 듯이 네가 먹는 거 똑같은 거 먹겠다고 했어요. 서로 다른 거 시키자고 바로 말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제가 세 개를 시키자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 세 개를 시키면 결국 안 먹고 버리게 되더라고요. 제가 왜 안 먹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먹는 게 아니라서 맛이 없어 보인다는 어이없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우유든 빵이든 사놓는 대로 사라지다 보니 저도 살아보겠다고 허겁지겁 먹으니까 멀쩡하던 위가 아프고 살도 점점 찌고 먹는 속도도 빨라지고 항상 소화불량을 달고 살게 됐네요. 답답해요. 이게 고쳐질 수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고깃집을 가면 기본이 10만 원이에요. 비싼 소고기 아닙니다. 돼지고기로 10만 원 채워요. 지역마다 가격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울산이에요. 1인분에 6,000원에서 7,000원 정도인 곳에 가요. 처음에 3인분 시키고 시작하는데 그 뒤에 3인분 추가, 3인분 추가 이런 식이에요. 그냥 10인분 넘기는 건 놀라울 일도 아니에요. 밥이랑 찌개 시키면서 또 1인분 추가돼요. 저는 밥 한 공기로 돌쟁이 애기랑 나눠 먹거든요. 근데 신랑 혼자서 밥 3공기를 먹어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은 소주 시켜서 웬만해서는 10만 원이 훌쩍 넘어가요. 돈도 돈이지만 너무 창피해요. 고기 추가할 때마다 직원들 표정이 보여요.
계속 추가로 시켜대니까 주방 아줌마 나와서 힐끔 보고 들어가요. 물론 저희를 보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찔려서 그런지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에요. 가면 쓰고 다니고 싶었거든요. 친구랑 저랑 단둘이 고깃집 가면 솔직히 3인분도 배 터지게 먹고 나오는데 왜 신랑이랑 고깃집을 가면 10인분을 시켜도 저는 배가 고픈 걸까요? 그래놓고 집에 와서 제가 배고파서 과자라도 집어먹으면 신랑이 또 먹냐고 약 올리고 비웃고 폭소를 터뜨려요. 자기는 숨도 안 쉬어질 만큼 배가 부른데 두 손 두 발 다 들고 자기가 졌다면서 깔깔깔 웃고 넘어가요. 제가 생각나는 대로 쓴 게 이 정도예요. 쓰면서도 계속 떠오르네요. 요구르트 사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빨대로 두 줄을 다 뽑아서 먹어요. 그래놓고 빈병을 버리지도 않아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요구르트 정리하려고 냉장고에서 꺼내다가 예상치 못한 가벼운 무게에 무수한 빨대구멍까지 보자마자 식겁해서 바닥에 떨어뜨리기까지 했어요. 저희 신랑이 유일하게 싫어하던 음식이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장어인데 제가 장어를 좋아하니까 유일하게 즐겁고 여유롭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장어였어요. 장어를 먹으러 가면 항상 저는 장어를 먹고 신랑은 앞에서 회를 먹었는데 항상 맛있게 먹고 있는 저한테 장어 흠을 보면서 초를 치더라고요. 수건 맛이 난다는 둥 거북이 냄새 난다는 둥 아무리 떠들어대도 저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먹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장어 한번 먹어볼까 하는 거예요. 심장이 철렁하고 먹는 모습을 지켜보는데 어릴 때랑 입맛이 변했는지 먹을 만하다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순간 공황이 올 뻔했어요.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순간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꼈어요. 제가 정신과를 가봐야 하는 건지 신랑이 정신과를 가봐야 하는 건지 둘 중 하나는 지금 정신과를 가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제일 고통스러우니 제가 더 먼저 갈 것 같아요. 민물장어는 가격에 비해 유독 양이 너무 작잖아요. 그날 이후에 신랑이 장어 킬러가 돼서 이제는 장어 먹으러 제가 애초에 안 가고 있어요. 장어 2인분 먹으면 껌 씹은 것 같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위가 간질거리고 입가심만 한 것 같대요. 그래서 다시는 안 가요. 저녁을 차리면 자기 전까지 먹어요. 상 치우고 설거지 끝내면 잘 시간 돼요. 3시간을 앉아서 먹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라는 게 안 믿기실 것 같아요. 그냥 밥만 먹지는 않고 술이랑 같이 반주로 먹기는 하는데 정상적이지 않은 건 확실하잖아요. 제가 밥을 안 먹더라도 앞에 무조건 같이 앉아 있어 달래요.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시댁 식구들이 다 저렇거든요. 먹는 낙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어느 지역을 새로 가도 그 지역의 맛집은 다 꿰고 있어요. 소처럼 일해서 번 돈으로 먹는데 다 써요. 가난해도 먹는 건 정승같이 먹는데 이해가 전혀 안 돼요. 식탐 부리지 말라고 말하면 화내고 예민하게 굴어요. 먹는 거에 너무 민감하다 보니까 밥상머리에서 먹는 걸로 약간의 잔소리만 해도 불같이 화를 냅니다. 자기가 번 돈 자기가 먹는 거에 쓰겠다는데 뭘 그러냐는 말을 항상 해요. 왕성한 식욕 자체가 문제인 게 아니라 이기적인 성격이 문제예요. 먹는 건 그냥 단편적인 예예요. 모든 면에서 이기적이에요. 세상 혼자 사는 사람 같아요. 이미 결혼하고 아기도 낳았는데 먹는 걸로 이혼할 수도 없고 너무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까 잠시 시댁 식구들 얘기했었는데 도련님이 여기 근처에 살아요. 21살인가 그래요. 저희 근처 고시원에 방 잡고 대학 다니고 있는데 제가 출산할 때쯤부터 자주 저희 집으로 와서 애도 봐주고 많이 도와줬어요. 많이 먹기도 많이 먹었지만 신랑처럼 얄밉게 먹지도 않고 그래도 먹은 만큼 집안일도 도와주려고 해서 크게 불만은 없이 잘 지내고 있었어요. 저희 집에 빈방도 있으니 언제든지 와서 자도 된다고 했었죠. 그런데 요즘 춥잖아요. 도련님이 저희 집에 자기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서 넷플릭스 보면서 실내 데이트하면 안 되냐고 하는 거예요. 타지 생활 힘들고 고시원에는 데려갈 수도 없고 해서 처음에 허락을 해줬어요. 그런데 점점 자주 오더라고요. 언젠가부터는 정기적으로 스터디가 있다면서 어쩔 수 없이 와야 된다는 말을 하길래 알겠다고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트 장 보러 가려고 집을 비웠는데 제 향수랑 화장품이 사라졌더라고요. 저는 미혼 시절부터 화장품이랑 향수에 관심이 많아서 수집하다시피 여기저기 브랜드 제품을 많이 샀었는데요. 찔끔찔끔 하나씩 자꾸 사라지는 거예요. 제가 이걸 도련님한테 직접 말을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화를 내면서 자기 여자친구가 부잣집 딸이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도련님이 의대생인데 결혼하면 처가에서 개원시켜줄 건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해서 밉보여서 결혼 못하면 어떡하냐고 되려 화를 내는 거예요. 제가 한 말은 그냥 믿지도 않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래요. 제가 오해했을 수도 있긴 한데 항상 그 여친만 오면 자잘한 액세서리도 사라져 있고 심지어 데오드란트도 없어져 있었어요. 솔직히 남이 쓰던 데오드란트 쓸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도대체 왜 가져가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방법이 아기 방에 설치해둔 캠을 제 방에 설치하는 거였어요. 근데 어플로 실시간 화면을 볼 수는 있지만 녹화 기능은 없거든요.
제가 딱 범죄 순간을 잘 캡처할 수 있는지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보험을 들어놓기로 결심했는데 제 향수병 밑에 조그맣게 이라고 써놓는 거였어요. 그 여친 이름에는 이가 전혀 없었고 제 이름에는 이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향수랑 화장품병은 물론이고 브러쉬 세척액까지 네임펜으로 이를 써놨어요. 그리고 스터디하는 날만을 기다린 뒤에 애기 데리고 외출했습니다. 그리고 어플을 계속 눈팅하는데 문제의 장면을 촬영을 못하고 놓쳤어요. 3시간 뒤에 집에 돌아왔는데 스터디 다 끝났다고 현관을 나올 때 딱 마주쳤어요. 그래서 바로 말 걸었어요. 이거 내 가방이야. 착각해서 잘못 가져가는 거야? 그 여친이 당황하면서 가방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냉큼 지퍼를 열면서 말했어요. 이거 내 화장품이야. 뒤에 이라고 써 있잖아. 가방에 있는 물건들을 우르르 꺼냈더니 스터디하는 책이 같이 들어있었어요. 여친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도련님 얼굴을 한번 보더라고요. 내 가방에다가 실수로 책 넣었나 보네. 이렇게 말했더니 바로 제 말에 수긍하면서 제발 말하지 말아달라는 눈빛으로 여친이 저를 쳐다보며 말했어요.
아, 맞아요. 제 가방이랑 똑같아서 화장품이 들어있는 가방에 실수로 책을 넣은 것 같아요. 책만 들고 갈게요.
이러더니 후다닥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여친 번호 알아내서 따로 통화했어요. 다 알고 있었다고 말했더니 자기 부모님이나 남자친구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하더라고요. 자기는 돈 하나도 없고 부모님이 돈이 많은 건데 자기가 그런 짓 한 거 알면 부모님이 쫓아내실 거라는 말을 하면서요. 솔직히 이거 묻어두고 있었는데 요즘 남편이 저를 긁어댈 때마다 도련님 사건이 같이 떠올라서 너무 열받고 힘드네요. 어차피 녹음은 다 돼 있어서 까발리려면 까발릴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옳은 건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저라면 이런 이기적인 남편과 시댁 식구들 사이에서 살 수 있을 것 같나요? 돌쟁이 아기를 위해 참아야 하는 걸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연자분을 위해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해드리는 라디오, 데일리 라디오였습니다.